안녕하세요. 슈퍼레이스 매거진 제 코너죠. <laughs> 자, 의수에게 물어봐. 지난번에 올려주신 댓글들 중에 경기 중계를 보는데 용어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기 용어에 대해서, 중계 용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근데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해, 혼자 막 해요? 이거 있어요. 이게 뭐예요? <laughs> 야, 이거 초등학교 때 해봤던 이거. 자, 그럼 이거 제가 조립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완성이 됐습니다. 자, 우선 그 해설하시는 분들이나 나오신 분들이 그러죠.
김종겸 선수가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 그리드는 좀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리드가 뭐냐면 자동차 그 트랙 안에 보면 흰색 약간 이렇게 디귿자로 바닥에 표시가 된 부분이 있어요. 자기가 서야 될 출발 위치를 그리드라고 하는 겁니다.
일단 개막전을 폴 포지션 유리한 고지를 점했습니다.
폴 포지션이라고 했는데요. 폴 포지션은 옛날에 그 자동차 경기 하기 전에 그 말들 막 경주하고 할 때 그때는 제일 빨랐던 말이나 한 그 선수들이 앞에 깃발을 꽂고 다녔어요. 그래서 그 폴이라고 하는 건데 거기서 유래된 말이에요. 그래서 자동차 경주에서는 폴 포지션이라 그러면 제일 앞에 위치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예선 1위라는 거죠. 폴 들어가는 용어가 많아요.
김중근 선수가 pole to win.
예선 1등 섰던 사람이 마지막에 체크기를 받을 때 결승 골인을 할 때도 폴 포지션을 잡았던 선수가 우승까지 하게 되면 그걸 pole to win이라고 해요.
포메이션 랩이라는 지금 준비 랩을 달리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드라이버가 노면 상태를 확인하고 차량 상태를 마지막으로 점검하면서 타이어의 온도를 올릴 수 있는 그 사행주행을 하는 그런 확인하는 그 한 바퀴 스타트하기 전에 한 바퀴 도는 랩을 포메이션 랩이라고 해요. 자, 여기서 포메이션 랩 할 때 포메이션은 알겠지만 뭐 랩이라는 말이 굉장히 많아요. Lap. LAP예요. 전체 트랙이 여기 스타트부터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도는 것을 1lap이라고 그래요. One lap. 이제 랩 얘기가 나왔으니까 랩에는 또 뭐 베스트 랩 아니면 뭐 랩 타임 이런 얘기가 있어요. 랩 타임은 한 바퀴의 주행 시간을 얘기하는 거죠. 베스트 랩은 그 주행 총 주행 중에 이 한 랩을 가장 빠른 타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best lap time이에요. 자, 여기까지 랩에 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이제 스타트 방식. 제자리에서 스타트 신호가 딱 떨어지면 동시에 왕 출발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정지한 상태에서 빵 출발하는 그 스타트를 스탠딩 스타트라고 그래요.
지금 롤링 스타트라고 하는 거는 우리 그 스톡카 레이스에 보면 자동차들이 포메이션 랩을 한 바퀴 자 돌고 오면 맨 마지막 구간에서부터 이렇게 차들이 천천히 정렬을 해서 이렇게 달려오죠. 달려오는 중에 스타트 신호가 떨어져서 달려오다가 스타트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를 롤링 스타트라고 해요. 뭐 어떤 차는 롤링 스타트를 해야 되고 어떤 차는 스탠딩 스타트를 해야 돼요. 뭐 이런 규정은 없어요. 스톡카 같은 경우에는 그 차들이 달리면서 왕 스타트하는 게 굉장히 웅장하고 어떤 그 사고도 좀 미연에 좀 방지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롤링 스타트를 하게 됩니다. 근데 가끔 가다 보면 피트 스타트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러한 저러한 이유로 결승 그리드에 올라와서 정식으로 스타트를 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롤링 스타트든 스탠딩 스타트든 차들이 모든 차량들이 스타트를 하고 난 후에 최후미 차량이 마지막 첫 번째 코너를 들어갈 시점쯤에 피트에서 이제 스타트를 하게 돼요. 이거를 피트 스타트라고 합니다. 그 플라잉 스타트라고 했어요. 이거는 페널티에 대한 건데요. 조금이라도 더 빨리 가려고, 아니면 긴장을 했던가 뭐 어떠한 드라이버의 사유로 인해서 스타트 신호가 되기 전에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가 있어요. 제 옛날 제 경험은 제가 처음에 레이스 처음 했을 때 너무나 긴장해서 그 클러치를 밟고 그때는 이제 엑셀을 밟고 이제 있는데 이 클러치 밟으면 다리가 너무 떨리는 거예요. 달달달달 정말 달달달달달 떨리는 와중에 스타트가 신호가 내기 전에 이게 다리 힘이 풀려서 푹 이렇게 나간 적이 있어요. 이거는 위반이에요. 규정 위반. 페널티를 받게 돼요. 그럼 한 바퀴 이렇게 돌고 오면 그러니까 흑색기로 저번 시간에 보셨죠? 흑색기. 그러면 이제 거기서 페널티 신호가 와요. 그럼 이 친구는 페널티를 받고 가야 돼요. 롤링 스타트, standing start, pit start, flying start. 스타트에 관한 용어를 또 알아봤고요. 이제는 경기 중에 일어날 수 있는 얘기들.
아직까지 side by side로 차량 두 대가 연달아 붙어 있는 경우가.
Side by side라는 얘기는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보통 두 대뿐만 아니라 세 대, 네 대가 한꺼번에 나란히 달릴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차들이 주행하는 차들이 나란히 달리는 상황을 side by side 상황이라고 합니다. 힘드네 이거 혼자 하니까. 누가 옆에 하나 있을까? 지금까지 이제 스타트부터 이제 중간에 일어나는 상황, 보통 이제 일어날 수 있는 상황, 피니시까지 다 했고요. 1등하는 선수가 막 달리고 있는데 저 앞에 가는 차가 있는데 아, 저 차는 backmarker죠. Backmarker라서 이제 비켜주는군요 하는 그 backmarker라는 말을 가끔 해요. 이
아, 저거는 backmarker라 지금 77번 박정희 선수 보내주는 거고요.
네. 네.
backmarker는 뭐냐면 기분이 상당히 안 좋죠. 왜냐하면 선두 차량에 한 바퀴를 뒤진 거예요. 뒤에서 오면 앞에서 분명히 청기가 엄청 이렇게 휘날리고 있을 거예요. 청색 깃발이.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비켜줘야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모든 경기가 이제 끝나요. 가장 중요한 거는 마라톤도 마찬가지겠지만 완주죠, 완주. 중간에 이렇게 뭐 사고가 나던 혼자 스핀을 하던 차량에 문제가 생기던 완주를 하지 못하고 포기를 하던가 사고가 나서 경기를 포기해야만 하는 그 경우를 retire라고 해요. Retire. 그 용어를 모르면 재미가 없거든요, 레이스는. 그러니까 DNS랑 DNF가 있는데 이 용어는 뭐냐면 그러니까 완주를 못했다는 표현을 DNF라고 얘기를 하고요. DNS라는 게 있어요. DNS는 did not start예요. 예선은 했고 그리드는 다 배정을 받았는데 스타트를 못한 거예요. 차량이 갑자기 고장이 났다던가 뭐 아니면 드라이버한테 무슨 문제가 생겼다던가 아무튼 어떠한 사정으로 인해서 스타트를 하지 못했다라는 표현이 did not start예요. 자, 그래서 뭐 retire한 사람은 안타깝기도 하지만 어쨌든 경기는 다 이제 끝이 났어요. 여기 보시면 뭐 1위, 2위, 3위 서 있고 선수들이 올라가서 샴페인을 들고 사진을 찍고 하는 상을 받는 상단을 podium이라 그래요. Podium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렇게 의수랑 같이 스타트부터 피니시까지 그 중계 영상에서 나올 법한 단어들을 제가 한번 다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경기장에 직관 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슈퍼레이스 매거진 의수에게 물어봤습니다. 저는 의수였습니다.